사천 해안을 따라 걷다 보면 눈이 시원해지는 바다 풍경이 펼쳐진답니다. 천천히 걸어도 좋고 드라이브하기에도 참 좋은 곳이랍니다. 케이블카와 관람차 앞으로 전통 방식의 죽방렴이 자리하고 있는데 그 풍경의 조화가 묘하게 아름다웠어요. 무엇보다 가장 눈길을 사로잡은 건 끝없이 이어진 푸른 하늘과 바다였어요. 파랗고 맑은 하늘 아래 크고 작은 섬들이 바다 위에 점점이 흩어져 있는 모습은 한 폭의 그림 같았답니다. 섬 사이로 잔잔한 물결이 흐르는 풍경은 평화롭기 그지없어 발걸음을 자꾸 멈추게 했어요. 해안길을 따라 걷다 보면 알록달록 무지개처럼 칠해진 경계석이 이어지는데 그 색감마저 풍경의 일부가 되더라고요. 오후 햇살이 부드럽게 스며든 바다 풍경은 어느 곳에서 보든 참 아름다웠어요. 특히 대포항에 있는 얼굴 조형물은 많은 사람들이 찾는 인기 장소더라고요. 사천은 바다와 하늘 그리고 노을이 함께 만드는 풍경 덕분에 걷는 내내 즐거웠답니다.